사랑하는 그리스도 안의 형제자매 여러분, 이 복된 아침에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님을 초대하여 우리를 채우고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며 가장 강력한 방법으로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 마음을 모았습니다. 동이 트며 세상에 새로운 빛을 가져오듯이 성령님은 우리 영혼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고 희망을 불태우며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강화해 주시는 신성한 숨결이십니다. 오늘 우리 앞에 놓인 도전과 기회를 맞이할 준비를 하며 우리는 혼자 걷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를 위로하고 영감을 주시며 능력을 주시기 위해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마음과 생각을 성령님의 변혁적인 임재에 열도록 합시다. 그분의 지혜로 우리를 채우시고 그분의 분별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를 강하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우리는 성령님을 우리의 영원한 동반자로 초대하고 어둠 속의 빛으로, 약할 때의 힘으로 삼읍시다. 이 기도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복된 하루의 첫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일 장 칠 절과 팔 절에 기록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묵상해 봅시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하신 이 말씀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깊은 의미와 약속을 전해줍니다. 이 구절의 각 요소와 그것이 우리 일상생활에 미치는 중요성을 주의 깊게 살펴봅시다. 우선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우리의 위치를 상기시켜 주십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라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겸손과 신뢰를 가르칩니다. 우리는 종종 미래의 모든 세부 사항을 알고 싶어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을 신뢰하라고 부르십니다. 이것은 수동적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현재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며 아버지의 뜻에 적극적으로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고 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능력은 지배나 개인적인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신적인 능력을 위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자연적인 능력을 넘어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변혁적인 힘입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성령님을 초대할 때 본질적으로 우리는 이 신적이고 변혁적인 능력을 우리의 삶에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힘은 여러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전에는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았던 도전에 맞설 수 있는 용기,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지혜, 우리가 사랑하기 어려웠던 사람들조차도 사랑할 수 있게 해주는 초자연적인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약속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너희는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이 된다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무언가를 개인적으로 경험했으며 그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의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변혁적인 능력에 살아있는 증거가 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 심지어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의 현실을 반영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며 성령님을 초대할 때 우리는 주님의 이 부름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되기 위해 마음을 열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영역에서 삶을 변화시키도록 준비합니다. 모든 만남, 모든 과제, 모든 도전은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나타낼 기회가 됩니다. 이제 우리는 성령님을 우리 삶에 초대할 준비를 하고 기도로 시작합시다. 성령님, 이 아침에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로 돌립니다. 겸손과 기대를 안고 주님의 성결한 임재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채우시기를 초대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무한한 이해와 지식을 찬양합니다. 창조의 시작에 물 위에 운행하시던 주님은 여전히 이 세상과 우리의 마음속에서 움직이고 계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영원한 본성과 창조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하루 주님의 신성한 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내리는 모든 결정에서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밝혀 주옵소서. 우리는 주님의 신실함과 변함없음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위로자이시며 우리를 모든 진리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완전한 성실함과 절대적인 투명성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하루 주님께서 진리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에서 정직함을 유지하며 주님의 본성을 반영하게 하옵소서. 성령님, 생명의 숨결이신 당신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모든 것에 생명을 주시고 새롭게 하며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부활과 희망을 가져다주는 당신의 생명력 있는 능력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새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당신에 대한 우리의 열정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에너지를 회복시키시며 당신의 영광을 위해 온전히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다시 힘차게 해 주옵소서. 우리는 당신의 무한한 사랑의 깊이와 넓이를 경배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부어주시어 우리의 인간적인 한계를 넘어 사랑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당신의 끝없는 자비와 무한한 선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를 당신의 신성한 사랑으로 채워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당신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통로가 되어 이웃을 우리 자신처럼 사랑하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는 당신의 비할 데 없는 힘과 최고 권위를 찬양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고 삶을 변화시키십니다. 산을 옮기고 마음을 변화시키는 당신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하루 당신의 능력을 간구합니다. 우리를 강하게 하셔서 모든 도전에 맞설 수 있게 하시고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며 복음의 효과적인 증인이 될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당신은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를 주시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당신의 평온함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외적인 상황뿐만 아니라 우리의 불안한 마음 속에서도 폭풍을 잠재우시는 분이십니다. 혼돈 속에서도 평온을 가져다 주시는 당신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하루 당신의 평화를 간구합니다. 그 평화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어 모든 상황을 차분함과 자신감으로 대할 수 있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는 믿는 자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시는 당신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여러 지체들로 하나의 몸을 이루시는 당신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 관계 속에서 일치를 이루도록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모든 상호작용에서 우리가 다리를 놓는 자, 화해하는 자, 평화를 만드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당신이 가져다 주시는 해방을 기뻐합니다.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다는 말씀을 찬양합니다. 보이든 보이지 않든 모든 사슬을 끊어내시는 당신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의 삶에서 당신의 해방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구합니다. 두려움, 불안, 중독, 그리고 우리를 온전히 당신께 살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옵소서. 당신의 절대적인 순결함과 흠없는 성품을 경배합니다. 당신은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불이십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당신의 변혁적인 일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 안에서 성화의 일을 계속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생각, 말, 행동을 정결하게 하셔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어 주옵소서. 우리는 당신의 자격 없는 은혜와 풍성한 은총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은사와 재능을 부어주시며 우리를 섬김의 도구로 준비시키십니다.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당신의 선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당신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당신의 은혜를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는 가장 어두운 상황에서도 빛을 가져다 주시는 당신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우리의 영혼의 닻이 되어 인생의 폭풍 속에서도 우리를 견고히 지켜주십니다. 당신의 신실함을 찬양하며 그것이 우리의 미래에 대한 확신을 줍니다. 오늘 우리의 희망을 새롭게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현재의 상황 너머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게 하옵소서. 당신의 능력은 우리의 약함 속에서 온전해지기에 우리는 당신의 힘을 경배합니다. 당신은 오순절에 불었던 강력한 바람이셨으며 삶을 변화시키고 교회의 시대를 여셨습니다. 여전히 기적과 이적을 행하시는 당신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당신의 능력이 새롭게 부어지기를 간구합니다. 복음을 담대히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실질적이고 강력한 방식으로 나타낼 수 있도록 우리를 충만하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는 당신의 신적인 통찰력과 모든 것을 통찰하시는 능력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살피시는 당신의 무한한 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날카로운 분별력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진리와 거짓, 선과 악, 하나님의 뜻과 이기적인 욕망을 구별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진정한 예배로 끌어올리는 당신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우리를 아버지의 마음과 맞추어 우리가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하나님과 더 깊은 친밀함으로 이끄시는 당신의 역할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 안에 예배의 영을 일깨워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숨결, 생각, 행동이 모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는 성경을 밝히고 하나님의 나라의 신비를 계시하시는 당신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성경 저자들에게 영감을 주셨던 당신은 여전히 우리 눈을 열어 영원한 진리를 보게 하십니다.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하시는 당신의 인내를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새로운 계시를 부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성경의 페이지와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당신의 자비는 상처 입은 마음에 위로를 가져다 주기에 우리는 당신의 자비를 경배합니다. 당신은 위로자이시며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를 지탱하고 강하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고통과 슬픔의 시간에 함께 하시는 당신의 위로의 임재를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하루 당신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당신의 신성한 위로를 경험하며 고통받는 이들에게 당신의 위로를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는 당신의 무한한 창의성이 창조물의 아름다움과 다양성 속에 나타나는 것을 찬양합니다. 예술가, 음악가, 그리고 모든 창작자에게 영감을 주시는 당신의 창의적 표현을 찬양합니다. 오늘 창의성의 부어짐을 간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고 혁신적인 해결책을 찾으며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독특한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당신이 믿는 자들 사이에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시는 능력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사랑으로 마음을 하나로 묶어 교회 공동체를 이루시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시는 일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교제를 강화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참된 코이노니아를 경험하며 사랑과 연합 속에서 서로의 삶을 나눌 수 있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려는 당신의 열정을 경배합니다. 당신은 교회를 이끌어 대사명을 완수하게 하시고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열정을 가지게 하십니다. 오늘 새로운 사명의식을 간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효과적인 대사로서 말과 행동으로 기쁜 소식을 나눌 준비가 되어 있도록 하옵소서. 당신의 회복시키는 능력을 찬양합니다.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의 건강을 가져다 주시는 당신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예수님과 사도들을 통해 역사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여전히 당신의 치유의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병자와 고통받는 자들을 향한 당신의 자비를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를 통해 당신의 치유의 능력이 흐르게 하시어 신성한 손길이 필요한 자들에게 당신의 은혜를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는 믿는 자들의 마음에 말씀하시는 당신의 목소리를 찬양합니다. 당신은 예전의 선지자들에게 영감을 주셨고 오늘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시는 당신의 신실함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의 영적인 귀를 예민하게 하시어 당신의 목소리를 명확히 들을 수 있게 하시고 당신의 진리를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당신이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능력을 찬양합니다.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친절, 선함, 신실, 온유, 절제를 우리 안에 이루어 가시는 당신의 끊임없는 변혁의 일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 안에 이 열매가 자라나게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성품이 점점 더 그리스도의 본성을 반영하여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하옵소서. 당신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능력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아버지의 마음 깊은 곳과 우리의 가장 내밀한 필요를 아십니다. 당신의 완전한 중보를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 당신과 함께 중보할 수 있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는 회개와 변화를 이끄시는 당신의 온화하지만 확고한 확신을 경배합니다. 당신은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 세상을 깨우치시며 우리의 삶 속에서 거룩함을 이루시는 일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어 그것이 우리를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욱 거룩하고 기쁘게 사는 삶으로 인도하기 위함임을 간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능력 있게 하시는 당신의 힘을 찬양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도록 하신 당신의 힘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사도들에게 복음을 전할 용기를 주셨고 여전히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그 능력을 찬양합니다. 오늘 새로운 기름 부음을 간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담대한 대사로서 우리의 믿음을 사랑과 용기로 나눌 준비가 되어 있게 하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딸로 만들어주신 당신의 역할을 찬양합니다. 아빠, 아버지 라고 부르짖게 하시는 당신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시며 그로 인해 주어지는 확신과 사랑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에 우리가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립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 자녀됨이 우리에게 주는 자유와 확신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는 당신의 위대함과 장엄함의 표면만을 겨우 스쳐본 것임을 인정합니다. 당신의 임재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광대하고 당신의 능력은 완전히 이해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마음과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당신을 초대합니다. 오시옵소서. 성령님, 우리를 온전히 채워 주옵소서. 오늘 이 날이 당신의 강력한 임재로 우리의 삶에 표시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모든 말을 영감 주시며 우리의 모든 행동에 동기를 부여해 주옵소서. 우리가 참으로 살아있는 성전이 되어 당신의 빛과 사랑을 세상에 비추는 존재가 되게 하옵소서. 당신의 신실하심, 당신의 무조건적인 사랑, 그리고 우리 삶에서 계속해서 일하시는 당신의 역사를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매일 당신의 임재를 더욱 깊이 인식하고 당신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모든 창조의 하나님, 모든 민족과 백성의 아버지, 이 영적인 연결의 순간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여기서 경험한 사랑, 자비, 이해가 이 말들을 넘어 전 세계의 삶에까지 닿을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당신의 평화의 도구가 되고 긍정적인 변화의 주체가 되며 어디에 있든지 희망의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이 영상을 시청한 모든 사람들을 축복해 주시고 그들의 신앙이나 출신 배경에 상관없이 그들의 삶에 당신의 지혜가 인도하며 당신의 사랑이 우리를 하나로 묶고 당신의 은혜가 우리를 지탱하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께 기도 요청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권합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은 저희의 일일 기도에 포함될 것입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면 더 많은 묵상과 기도의 순간을 받기 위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특별한 기도의 순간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작별 인사를 하기 전에 여러분께 한 가지 묵상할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의 행동과 결정을 인도해 주시도록 성령님을 어떻게 초대할 수 있을까요? 내일도 새로운 기도와 묵상의 영상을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화면 끝에 추천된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영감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